일본에서 나오는 고야박기로 만들어졌다는 겁니다. 감히 일반인들 그리고 일반 관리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최고급의 이런 목관이죠.
신탄진 톨게이트.
무령왕릉에 나오는 금송하고 같은 종류에 나오죠. 무령왕 때부터 왕릉의 관으로만 사용된 목재예요. 그것은 외에서 들여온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, 그렇게 외에서 들여와서 그 관리하고 어, 목관 쓸 수 있는 것은 왕권뿐이었겠죠.
신탄진 톨게이트입니다.
게다가 이 쌍릉에서 나온 옥장식, 이렇게 허리띠에 장식하는 옥장신구인데, 당시 중국 기록에 의하면 금과 옥을 함께 사용한 것은 가장 최상급 왕이나 그 고위 귀족들인데, 그런 유물들을 통해서도 대왕릉이 왕릉급이다.
하이패스 차로는 일 차로입니다. 이어서 칠십삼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일본산 금송은 당시로선 최고급 목재. 그 금송으로 만든 목관은 이제껏 백제의 왕릉급 고분에서만 출토됐기에 문헌 기록대로 대왕릉이 백제 무왕의 능이라는 건 사실로 굳어져 왔습니다. 그런데 견고했던 이 주장에 금이 가는 사건이 일어납니다. 이천십육 년 국립전주박물관이 일제가 남기고 간 치아와 신라계 토기의 존재를 토대로 대왕릉의 주인이 신라계 여성일 가능성을 제기한 겁니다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신탄진 톨게이트 통과했어요.
모두가 의심치 않았던 오랜 믿음에 거센